아,
다음 이제 현수막 뉴스로 넘어갈까요?
네, 현수막으로 보시죠.
음... 화성 시민을 위한 여름 별빛 콘서트가 칠월 이십이일 날 남양체육공원에서 열립니다.
네네. 이번 주 토요일이죠.
네. 호곡리 안우의 친목회에서 송영환 님의 아들 송순섭 씨가 서울법대 박사학위를 취득했다고 <laughs> 경축 현수, 이 동네 이런 거 참 좋지 않아요?
네. <laughs> 예, 제, 재밌어요. 아, 이건 지나간 그건데,
네, 이거 넘기겠습니다. 오, 화성저널이 창간 구 주년이 됐네요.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대표님 멋있으, 멋있으시죠?
네.
여름방학 특강으로 나무야 놀자를 하네요. 어, 화성시 생활문화센터에서 하는데, 아, 날짜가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 예, 그거는,
저도 목공 한번 배워보고 싶은데요.
네. 한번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예, 팔탄면 주민자치센터, 이것도 지났을 것 같긴 하네요.
어, 네네.
지났습니다. 화성 상공회의소에서 인문학습원을 모집하네요.
네.
상공회의소. 가재리 주민분이 강남 제비스코 위험물 저장시설 허가 결사 반대가 이쪽에 들어오나 보죠?
음, 네. 지금 그게 허가 진행 중이라는 사실을 이걸 통해서 알 수가 있죠.
한번 봐야겠네요.
네.
어, 그리고 요즘에 후쿠시마 핵폐수 방류가 엄청 크다란 이슈죠.
음, 네네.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 날 환경운동연합에서 이 관련해서 이제 대중 강연이 있다라고 합니다.
네, 저희도 지금 방송 예정에 있죠. 네네.
아, 저희 유튜브에서도 실시간 라이브로 그 강연을 송출할 예정이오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네.
어, 이거는
예, 팔탄면에서 진행되고 있는, 어, 내용 동네 프로그램인데, 처음 이제 전입한 분들을 위해서 네, 소개, 마을을 소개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저 같은 사람은 여기서 맥주 주면 바로 가요. <laughs> 맥주나 뭐 와인, 뭐 위스키 이러면 바로 갈 텐데.
네네.
<laughs>
어쨌든 아마 찾아가거나 이렇게 해서 이게 신청하신 분들하고 이제 접점을 만들, 네, 소통하는 프로그램을 진행 중인 것 같아요.
소통, 소통, 소통할 때는 뭐 음료를 마시면 아주 좋죠.
네.
네, 그럼, 어, 뉴스읽기 삼십오 회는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주에 더 좋은 기사 뉴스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